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리플에 대해 브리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오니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건강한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리플이 미국에서 소송으로 난항을 겪고 있는 가운데 JP모건이 직접 투자를 해서 창립한 팔티어라는 회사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JP모건이 지지하는 건 컨센시스뿐만이 아닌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그럼 이 팔티어라는 회사와 무슨 연관이 있는지 말씀드려보면, 먼저 팔티어 회사는 리플의 직접적인 경쟁사인데요. 이 회사는 작년 4월에 JP모건 싱가포르의 DBS은행 그리고 테마섹이라는 자산운용사가 공동 창립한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 다름 아닌 국가 간 송금 시장을 겨냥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이 플랫폼은 전 세계 은행들에게 실시간 국가 간 송금을 제공하는 플랫폼으로서 JP모건이 프로젝트 유빈을 진행하면서 구상되었는데, 즉 리플의 소송을 걸기 전부터 이 회사 창립을 계획해왔다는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팔티어는 이더리움 기반 블록체인 포럼을 사용한다고 하고 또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라고 하는데, 결국 리플을 공격한 데에는 이유가 한두 개가 아니었던 거죠. 이런 실시간 송금 시스템 시장을 리플이 먼저 장악해버리면 시장을 독점할 수 없으니 SEC를 통해 조치를 취하고 벌어들인 시간으로 팔티어 회사와 본인들 시스템을 급하게 준비시킨 것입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은 리플의 호재 소식인데, 리플의 고래거래 수가 3개월 최고치로 급증하면서 XRP 네트워크가 갑자기 활성화되고 있다는 아주 반가운 소식입니다. 블록체인 분석회사인 산티멘트에 따르면 암호화폐 겨울 동안 토큰 가격이 낮은 것을 계속 견딘 XRP 고래 네트워크 활동이 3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고, XRP 원장에서 10만 달러를 초과하는 거래는 5월 이후에 볼 수 없었던 수준으로 갑자기 치솟았습니다. 이에 산티멘트는 XRP는 지난 19일 거래 마감 시간에 주목할 만한 고래 활동과 높은 낙관론을 보고 있다. 5월 13일 이후로 동일하지 않은 10만 달러 플러스 XRP 거래의 급증을 포착했다. 감정은 4월 이후 최고라고 밝혔습니다. 리플은 최근 고래들이 활발하게 거래한 것 자체가 굉장히 오랜만인 만큼 큰 매수세 또한 예상되어 상승의 보탬이 될 수 있는 기대되는 소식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여기까지 리플의 최근 소식들을 살펴봤는데, 얼마 전 사라네퍼 판사가 리플사의 손을 들어주면서 소송의 결과를 결정짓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한 상태입니다. 이제 당사자들과 법원이 곧 있을 전문가 증언 관련 신청을 다룰 것이기 때문에 판결이 9월 중에는 나올 것으로 많은 전문가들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참 오랜 시간 동안 논의가 진행이 되고 있지만 많은 투자자분들이 아시다시피 소송은 리플 쪽으로 흘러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매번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이 소송만 마무리되게 된다면 그동안 눌려왔던 XRP의 가격의 높은 상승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전반의 불상승상을 이끌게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리플의 소식과 소통 나눠보고 싶으신 분들은 갑작스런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